자, 데뷔 첫 3루타를 기록한 어준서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먼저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팀에 승리할 수 있도록 제가 기여를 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
네. 일단 그 오늘 가장 중요한 장면 중에 하나가 어준서 선수 그 만루에서 3루타였잖아요.
네.
그때 당시 상황을 한번 다시 설명해 주시죠.
제가 프로 와서 만루에서 처음 안타 친 건데
어,
대기 타석에서도 후회 없이만 타석 들어가자 생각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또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좋았습니다.
네.
사실 오늘 타석에서 찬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.
네.
어떤 마음으로 타석에 임했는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일단 지금 제가 감이 좋기도 하고 공도 잘 보여가지고 타석 들어갈 때 자신감이 넘친 게 오늘 좋은 결과로 <laughs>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네. 사실 뭐 시즌 초반에는 약간 어려움도 있었고 특히 뭐 수비에서도 약간 좀 어려움도 있었고 제가 옆에서도 봤지만 여기저기 이제 조언도 많이 구하고 했잖아요.
네. 네.
좀 특별히 와닿았던 조언이나 뭐 가르침이나 뭐 이런 게 좀 있었다면 어떤 게 좀 있었나요?
일단 제가 모든 프로 구단 유격수 선배님들한테 다 물어봤는데
네.
신인치고 잘하고 있다라는 말이 상당히 와닿아가지고 그 말 듣고 자신감 있게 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 사실 선배들한테 이렇게 용기 내서 물어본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저도 옆에서 봤을 때 뭐 김재호 해설위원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다른 구단 선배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이렇게 좀 질문이 많은 선수가 된 어떤 계기나 뭐 이런 게 좀 있었나요?
일단 야구할 때 궁금한 거를 못 참는 성격이어가지고
어,
원래는 밖에서 따로 이렇게 말 먼저 못 거는데 야구장에서는 먼저 말을 걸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잘 걸던데요?
네.
<laughs> 어, 뭐 팀 내에서 사실 신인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또 많은 기회를 부여받고 있기도 하고 또 그 기대에 부응하고 있기도 하고 합니다.
네.
시즌 후반부가 됐는데 이제 돌이켜 보면 1년 신인 시즌 1년 좀 어땠는지 평가를 내릴 수 있을까요?
초반에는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사실 좀 무서웠는데 점점 할수록 야구가 재밌는 거를 깨달아가지고 지금 다시 안 올 기회라고 생각하고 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어, 네.
사실 제가 봤을 때는 계속해서 기회가 갈 것 같거든요.
네.
뭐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초반보다는 지금 굉장히 좋아진 부분, 특히 핸들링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어떤 부분을 지금 연습하고 있는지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맨날 그 수비 코치님, 문찬종 코치님이 그 훈련 1시간 전부터 저한테 수비를 되게 많이 잘 알려주시고 그리고 제가 조언 받은 것도 다 메모해놓고 그거를 이제 돌이켜보고 그러니까 이제 수비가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.
오늘 경기 초반에 재미있었던 장면 중에 하나가 오지환 선수가 먼저 호수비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어준서 선수가 약간 비슷한 장면이 나왔잖아요.
네. 네.
그때 공 따라가면서 좀 의식이 됐나요 혹시?
의식은 안 됐는데
<laughs> 아,
그 따라가면서 주홍 형이랑 부딪힐 것 같아가지고 좀 그걸 많이 좀 의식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또 시즌 초반에 저희가 한번 얘기 나눴잖아요.
네.
그때 언제였죠? 악송구 한번 나오고 선배들이 엄청 놀렸다고.
네.
예. <laughs> 요즘에는 혹시 좀 짓궂은 장난치거나 좀 놀리는 선배들 없는지 궁금합니다.
놀린 선배들 좀 항상 많습니다.
너무 많나요?
근데 제가 그걸 또 이제 기분 안 나쁘게 재밌게 다 받아줘가지고 선배님들도 그게 다 재밌어 해가지고 그렇게 항상 놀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타격감이 있는 후배군요.
네.
<laughs> 타격감이 좋기도 하고 타격감이 있는 후배였군요. 자, 좋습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또 팬들에게 한마디만 전해주시죠.
일단 시즌이 이제 막바지로 왔는데 앞으로 모든 경기 다 이겨가지고 팬분들 기분 좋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